아침 여섯 시 사십육 분입니다. 여기는 문막에 있는 해태제과이고요. 어, 여기서 상차를 하는 건가 싶어요. 일단 화물차들이 있는 곳으로 들어와서 줄을 서 있는데 어, 아침 일찍부터 실어주네요. 자, 일단은 한 대가 방금 물건을 싣고 나갔고, 한 대는 지금 싣고 있고, 두 대가 서 세워져 있습니다. 여기 뒤에, 맨 뒤에 사일일이 번 차, 어, 뒤에 제가 들어가면 되거든요. 어, 자, 이대로 바로바로 문제없이 물건을 실어주게 된다면 금방 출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 실었습니다. 허니버터칩. 아하하하하. 보자, 보자, 보자. 팔십사 킬로미터 달려가 보자고.
오, 차가 많아졌습니다. 엄청 많아졌어요. 제가 들어올 때는 앞에 차가 네 대밖에 없었는데 차가 많아졌어요. 자, 안성으로 팔십사 킬로미터 아홉 시 도착. 달려가 보자고. 자, 안성에 팔십오 킬로미터 달려와 가지고 바로 하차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반대편 하차를 하고 있고요. 부랴부랴 빨리빨리 차 안 막히고 잘 왔습니다. 이거 하차하고 안성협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성협신, 자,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여기서 십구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은 집인데 저는 오늘 칠곡으로 내려갑니다. 신대구 유통으로. 이 시간에 오니까 저밖에 없어요. 아무도 없습니다. 지금은 아홉 시 오십 분. 음. 오, 살살 실어주세요. 내 차 그만 누르세요. 지금 내려가면 한 시 반 도착? 한 시에서 한 시 반 도착할 것 같네요. 넉넉하게 한 시 반 도착. 아, 좋아 좋아. 지게차 운전 잘하셔. 기가 막혀. 한 방에 꽉. 좋아. 오야야, 그만 눌러라. 근데 <laughs> 자꾸 짜부시켜.
아, 내려가다 화장실 가야겠다. 상차 완료. 아홉 시 오십 분에 와가지고 오십구 분에 출발합니다. 야, 열여섯 팔레트 실었는데 십칠 톤입니다. 열여덟 팔레트를 실었으면 아우, 많이 무거웠었겠다. 오, 무거워요, 무거워요. 살짝 앞짐이에요. 열여섯 팔레트를 실었기 때문에 살짝 앞짐이고 십칠 톤. 펩시콜라 일 점 오 리터인가 이 리터짜리를 열여섯 팔레트를 실으니까 무겁네. 일 점 오 리터짜리, 어. 십칠 톤 육백이거든요. 십팔 톤이라고 생각하고, 어. 오, 천천히 이백이십 킬로미터, 열두 시 사십이 분 도착 예정. 자, 여유있게 딱 생각대로 한 시간 반 도착 예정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천천히 내려가 보자고잉. 하, 여기서 딱 이 굴다리 아래로 해가지고 십구 킬로미터만 가면 집인데, 집을 뒤로 하고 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 오르막. 여기 이제 신대구 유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상을 좀 보셔서 아시겠지만, 어, 옛날 영상이에요. 한 육 개월 전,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전 영상에 여기 신대구 유통, 아니, 저기 뭐야, 협신을 자주 왔거든요. 오르막을 쭉 타고 올라가야 돼요. 오르막 타고 올라가서 산을 하나 넘어서 내려가서 로, 저기 뭐냐, 회전교차로 한 두 개 정도를 지나서 고속도로로 올라타려고 하면은 왼쪽에 안성 홈플러스가 보여요. 원곡이죠, 원곡. 아. 자, 무튼 대구로 달려가 보자고.
자, 칠곡 도착했습니다. 아, 지금 제 앞에 벤츠 원쓰리가 가고 있고요. 저희 롯데 칠성 지금 지회 뭐 이런 거 적어져 있어서 지금 같은 목적지를 가고 있습니다. 자, 벤츠가 몇 톤을 실었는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얼마나 힘이 좋게 잘 올라가는지 한번 보자. 몇 단으로. 저는 한 이 단 정도로 단순을 내려가지고 올라갈 예정입니다. 무겁게 실으셨나봐. 비상 깜빡이를 미리 켰어. 여기 천천히 올라가야 돼. 단수 바꿔가지고 무거우면. 지금 저도 무겁거든요. 나도 공기압을 좀 빼주고. 오, 그래도 잘 올라가네. 야, 그래도 벤츠 힘 좋다. 스무스하게 올라가는데요? 저는 그냥 이 단으로 유지를 하고 올라갈 예정입니다. 발컨으로 빨리 올라가지 말고 한 천삼백 알피엠 유지하고 기아 안 바뀌게 유지해서 올라간 다음에 올라가야지. 십칠 톤 무거워요. 여기서 기아 바꾸면은 울컥한단 말이에요. 자, 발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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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아 안 바뀌게 핸들 틀어주고. 어이, 좋아. 대기 차량도 없고. 좋아, 잘 올라왔어. 축을 들으셨네. 음, 올라오실 때. 자, 별 문제 없겠죠? 아, 맨날 다니던 곳이니까.
음, 오케이. 짐에는 별 문제 없네요. 아, 캔 실으셨구나. 저보단 가볍게 실었네요.